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근래 와서 우리 대한민국이 큰 위기 앞에 서 있다 하는 것을 누구나 느끼고 있을 거예요. 경제가 영 회복이 안 되고 있고요. 또 경제뿐 아니라 정치가 매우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북한이 러시아와 군사동맹에 가까운 관계를 맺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파병을 하고 그게 또 군사적으로는 대한민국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이 현재 큰 위기 앞에 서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죠. 누구나 느끼는 같은 생각일 겁니다. 자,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 무언가? 예수님께서 기도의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가르치셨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기도가 아닌가, 정말로 이 기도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말씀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자, 오늘도 세 단락으로 말씀을 증거할 텐데, 첫째 단락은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환난, 위기. 여기 미국의 9.11 사태 모습이죠. 세계 최강의 나라고 또 역사상 한 번도 공격받지 않은 미국 본토가 이렇게 무참하게 테러 공격에 의해서 무너져 내리는 그런 장면이고요. 또 동남아시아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그 쓰나미로 수십만 명이 목숨을 잃은 이러한 끔찍한 자연재해. 그리고 또 이건 대한민국의 4.19 장면이죠. 자간 혼란하고 위태하게 되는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이 항상 우리에게 예고 없이 다가오고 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누가 이런 생각을 품고 있는가? 악인이 그렇다고 앞에 나와 있어요. 악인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까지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또 다른 확신이 있는데 뭐냐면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재물이 좀 있고 권세가 있고 지위가 있고 하니까 그걸 가지고 있음으로써 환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환난은 누구나 또 감당할 수 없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이 있다. 말하자면 베트남이 멸망을 함으로써 재물을 가진 사람들이 바다로 뛰쳐나오고 그랬죠. 그걸로 환난을 막아낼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이 독립한 이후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예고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곤 했는데 그 중에 특별히 6.25 전쟁, 참으로 우리 민족에게 큰 상처를 입힌 그런 사건 아닙니까? 이걸 일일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이런 정치적인 군사적인 위기뿐 아니라 또 경제적인 어려움도 예고 없이 이렇게 찾아오더라고요. 1차 오일 쇼크도 그랬고 2차 오일 쇼크도 그랬어요. 또 IMF 구제금융도 어느 날 느닷없이 IMF가 들어왔대 하면서 정말 나라가 혼란 속에 빠지고 그 어려움이 대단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다시 대한민국이 이 퍼펙트 스톰 앞에 서게 된 것 같다 하는 거죠. 세계적으로 봐도 이런 여러 가지 환난들이 어느 순간에 예고 없이 다가오고 있더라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이제 남은 2024년 짧은 기간에 또 무슨 일이 올지 알 수 없고, 더군다나 내년 2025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고하기가 어렵다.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환난을 창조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이 환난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오는데 이 환난의 창조자는 누구신가? 누가 이 환난을 지어내는가 하는 거예요. 이사야 45장 7절 말씀 보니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때로는 어둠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내리기도 하시지만 환난도 창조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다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환난까지 창조하시는가?
여기에 그 이유가 있어요. 역대하 33장 10절에서 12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의 최악의 왕이었던 므낫세, 그가 겪은 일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자, 이 므낫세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멋대로 살다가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으니까 결국은 전쟁에 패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하셨어요. 이쯤 되니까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비로소 하나님께 간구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겸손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놀랍게도 그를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이전까지는 자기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비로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환난을 창조하시는 이유가 여기 잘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을 보내기도 하시지만 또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환난을 지어내시고 환난을 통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그렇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사야 55장 7절 말씀도 그래요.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보내고 이 환난을 보내고 하셔서 우리를 깨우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뜻에서 그렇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 본 뜻은 평안이지 재앙이 아니다. 환난을 통해서 아예 그냥 다 망해버려라, 이렇게 하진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심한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다시 희망을 갖고 다시 시작하고 새 미래를 갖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환난당한 게 내게 유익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익을 위해서 환난도 창조하시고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돌이키신다 하는 거죠. 이 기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환난당하기 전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주님의 계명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앓고 나서, 고난을 당하고 나서, 적국의 공격을 받고 나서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미리 계명 가운데 말씀해 놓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다음부터 열심히 읽고 말씀대로 살게 되었다. 이런 고백이죠. 자, 로마서 8장 28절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성도들에게는 모든 일들이 즐거운 일뿐 아니라 괴로운 일, 복뿐만 아니라 때로는 어려운 고난들, 이런 것들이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신다. 그러나 이러한 복을 누리지 못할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가 하니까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결코 그러한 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사야 31장 1절에서 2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자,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대상을 향해서 그리 얼굴을 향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하고 그런 사람들, 오늘날 현대식으로 말하자면 동맹국에만 의존하고 또는 점쟁이들을 찾아가고 무속인의 충고를 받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고 이런 자들은 화 있다 그러셨어요. 그 사람들은 말을 의지한다. 또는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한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한다. 그런즉 하나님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큰 재앙을 내려서 그들을 깨뜨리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일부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이렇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굴 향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하면 오히려 재앙이 더 커진다 하는 거죠. 자, 세 번째 마지막 단락입니다. 환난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 무엇일까요? 자, 창세기 35장 3절 말씀 보니까 야곱이 그 딸이 강간을 당하고 그 아들들이 그 지역 사람들을 살해하고 도망갈 때 정말 큰 위기 가운데 빠지지 않았습니까? 주변 사람들은 다 그 패거리인데 그들 가운데 어떻게 살아남을까 정말 위기 상황 속에 빠졌어요. 그때에 결심을 하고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자, 어디로 가자고요? 벧엘로 올라가자요. 베델. 거기 가면 무슨 큰 산성이 있고 요새가 있고 우리 우군이 있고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광야의 한 지점이에요. 집도 없고 동네도 없고 성읍도 없는 그러한 들판에 있는 한 지점인데, 거기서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자다 꿈에 하나님을 뵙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고 하나님께 감사해서 깨어 일어나서 베고 자던 돌베개를 세워놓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러나 세월이 지나고 이 위기가 닥치니까 그때 일을 떠올리면서 벧엘로 올라가재요. 내가 하지 못했던 그 일을 가서 하겠다. 그리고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렇게 해서 벧엘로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그 주변 사람들이 두려움이 임해서 야곱에게 보복하지 못하고 다 잠잠히 사건이 해결되고 말았죠. 그러니까 환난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그곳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비록 그것이 어떤 특정한 지점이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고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셨던 그 일이 떠오른다면 그때로 돌아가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해야 환난이 우리를 엄몰하지 못하고 우리가 그 환난을 이겨낼 수 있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요, 시편 91편 참 귀한 시편입니다. 여러분들 꼭 91편 전체를 다 읽으시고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나를 사랑한 즉 내 이름을 안 즉 내게 간구하리니, 조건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구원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자, 본문 봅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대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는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인지 체험을 해서 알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 즉 임마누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계셨지. 그걸 체험하고 내가 그 이름을 은혜로 받아들이면 그 이름을 안다는 거예요. 여호와 라파, 나를 치료하신 하나님이시다. 그걸 체험으로 알고 기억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그래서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을 체험적으로 알고 주님께 늘 간구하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높이시고 응답하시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시고 장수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겠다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환난 앞에 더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자, 뭔가 한번 봅시다. 본문 말씀부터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자, 여기 잘 보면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이 누군지를 아시고 그들을 지켜보호하셔서 그들에게 환난 날에 산성이 되시겠대요. 어려움이 있고 적군이 쳐들어오고 하는데 우리가 든든한 산성이 있다면 적군을 물리칠 수 있고 적군이 공격을 안 하고 그 지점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환난 날에 산성이 되시겠다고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은 아시고 그들을 위해서 구원을 베푸시겠다는 거예요. 자, 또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넘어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마지막 밤을 보낼 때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와 인방에 그 피를 바르라 그랬어요. 그 피를 하나님의 천사가 볼 때 넘어가고 피가 없는 집엔 들어가서 처음 난 초태생, 장자든 짐승의 새끼든 다 죽였어요. 그렇게 해서 애굽이 항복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넘어가는 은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슨 의가 애굽 사람보다 뛰어납니까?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내세울 만한 의가 있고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순종해서 그 피를 칠했을 때 그걸 보고 넘어가시겠다. 넘어가는 은혜가 있다. 자, 또 세 번째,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구원하시는 은혜가 있다. 건져주시는 은혜가 있다 하는 거예요. 정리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환난 날에 우리에게 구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는 넘어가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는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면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시편 121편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그 환난을 이렇게도 이기고 저렇게도 이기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 하는 약속을 하셨는데 이 말씀은 전혀 다른 말씀이에요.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에도 예수님께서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 중에 환난을 면하게, 환난의 날을 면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환난이 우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아예 환난을 면하게 해주시는 은혜도 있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참으로 귀한 은혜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믿는다면 평소에 하나님께 이걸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대로 저에게 또 우리나라에 환난이 다가오지도 못하게 물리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간절히 구하면 또 하나님께서 합당하다 생각하시면 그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님들은 다 이와 같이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는 은혜까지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환난을 만나기도 하고 환난 앞에서 두려워 떨며 심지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환난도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유익을 위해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환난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지만 하나 더 알아야 할 것은 환난을 면할 수 있는 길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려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환난이 우리를 덮치기 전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돌아가 주님의 보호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구별하시고 환난이 우리를 넘어가게 하시며 환난에 빠졌더라도 건져내시고 때로는 환난을 면하게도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신 모든 분들은 자기 자신은 물론 위기를 맞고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 주님 앞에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공산주의라든지 무속이라든지 악한 세력에게서 우리를 건져서 환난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